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목입니다. 피파 17 선수 커리어보드 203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압도적인 선두를 달릴 것으로 예상되는 PSG 상대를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바스티아입니다. SC 바스티아를 상대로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을까요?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르크데스 프린세스입니다. PSG와 바스티아가 리그 앙에서 만납니다. 과연 파리 생제르망이 계속 승리를 계속 달릴 수 있을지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통신 상태가 안 좋은 점 양해 바라고 바스, 바스티아의 골목을 노리고 있는 PSG. 아 여기서 막히네요. 오한 번에 이어지는 패스가 잠깐 나왔는데 좀 길었습니다. 어 패스 잘 이어졌어요. 아 침투하는 선수가 없는데 침투 패스를 하고 난리네요. 어, 바로... 오 지금은 바로 날리는 크로스치고는 꽤 위협적이었네요. 좋아요. 아, 이게 자신있게 침투를 했으면 좋은 기회가 되었을 텐데, 아쉽네요. 아, 이거 패스 유기적이에요. 마르크스가? 에이 헤 패스가 너무 길었어요. 아 이거 패스 카마다. 아 지금 시야가 좀 좁았어요. 마리크스가 슛. 아이게 너무 높았습니다. 오 지금 은좀 위험한 태클이 나왔습니다 마리카스가 아 일단 자신이 없었어요 문준다 카마다 아 여기서 패스가 수비진의 발에 걸렸네요 이제 시간도 별로 없는데 그래서 아 바스티아의 수비가 상당히 끈끈합니다 앞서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골로 승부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좀 약한데 예, 너무 소심했습니다, 제가. 잘 뺏었어요. 아, 예. 받았어요. 마르카스가 아, 이게 또 걸리네요. 케이타. 어, 여기서 여기서. 슛! 아! 빔 맞았어요. 아, 계속 이기다가 결국, 바스티아전에서 비교합니다. 살짝, 전반전엔 지루했고, 후반에 갈수록 재밌었는데, 아, 이건 아쉬웠네요. A매치 데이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네, 중국을 이겼네요. 잉글랜드가. 그리고 아르헨티나와 1대1로 비겼습니다. 이제 다음 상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리앙인가요? 예, 프랑스어로 읽어야 한걸 자꾸 아 이게 요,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좀 헷갈린데 로리앙이 맞을 겁니다. 뭐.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놀랍게도 리그 앙 2위 로리앙을 상대합니다. 아 AS 모나코나 올림픽리옹 같은 팀들이 생각보다 고전을 하고 있어요. 중요한 일전, A매치 휴식 이후로 이렇게 맞붙게 되는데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시작입니다 예! 잘 버텼고, 여기서! 슛! 아... 예... 지금 좋은 기회였는데 아쉽군요 크로스 슛! 들어갔습니다 <목소리> 마르커스 강이 헤더골로 팀의 선취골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예, 싸이의 공연장으로 만든 마르커스 강 낙하 지점이 마르커스 강 머리에 딱잘 맞아들였죠 마르커스 강 헤더로 A 매치 휴식기 이후 다시 한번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점수는 1대 0입니다. 여기서. 아, 이건 슛인가요? 패스인가요? 예. 이 지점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데, 아. 여기서 슛! 오 지금 수비 맞고 마, 멀리도 튕겨 나갔네요 자 케이타 8대 아하 패스 연결이 안됐네요 오 지금 아 다행입니다 로리양이 좋은 기회를 맞이했었네요 마라 예 지금 아주 잘 막았어요 어 여기서 오 지금 간신히 막아냈어요 그러나 예. 골을 살린다는 게 PSG로 가게 되었네요. 메르커스가 아하, 여기서 수비벽에 패스가 막힙니다. 메르커스가 오, 어, 패스. 잘 이어졌어요. 여기서 슛! 아아. 아 이게 골키퍼랑 너무 가까워서 득점에 실패를 했었네요. 슛. 네 추가골 실패했네요. 오 어, 일단 펀칭. 아 이게 어이없는 수비 실수로 다행히도다행히도 다행히도 걷어냈습니다. 크로스. 이런 시간에 선제골 넣는게 말짱 도루묵이 될 뻔했네요. 롤리앙을 1대0으로 제압을 했습니다. 평점 7.9를 받은 마르커스 강이었습니다. 뭔가 딱히 인상적인 장면은 없었어요. 예. 챔피언스 리그는 항상 치열합니다. PSG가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언제든지 빼앗길 수도 있죠. 잘못하면 유로파 리그로도 갈 수도 있고요. PSV는 네 사실 네 탈락이 확정이 되었고요. 유로파에도 못 가죠. 그럼 스파르타크 모스크바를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입니다. 홈에서 스파르타크 모스크바를 잡을 수 있을까요? 잡아내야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로 갈수 있습니다. 네, 과연 이 치열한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순위 싸움 어떻게 끝이 나게 될까요? 경기 시작입니다. 아, 이거 좋은 찬스 잡아내려나요? 위서, 슛 들어갔습니다. 카바다 유기적인 패스플레이로 PSG가 앞서가게 됩니다. 예, 카마다의 득점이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PSG가 이런 시간에 절묘하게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카마다의 원터치가 좋았어요. 터치 트래핑 상당히 좋았습니다. 센스 있는 터치로 이렇게 득점을 만들어야 된다. 점수는 1대0입니다. 가마다! 아, 지금은 좀 약했습니다. 오우 패스 좋았어요. 크로스! 아슬아슬하게 걷어냈습니다. 블락골 슛! 어우, 골키퍼가 잡아버린대요. 어우, 크로스 상당히 위협적이었습니다. 카마다. 케이스타 발대, 여기서 슛! 뛰어갔습니다. 예, 이번 경기도 머리로 득점을 만들어냈네요. 아, 이게 좀왜 <laughs> 이렇게 부비부비 되면서 말충을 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잘 봤어요 마르커스 강이. 마르커스 강이 위치 선정이 너무 좋았습니다. 챔피언스리그 네 번째 골을 달성하며 점수는 2대 0입니다. 측면 아우리엘, 아우리엘, 카마다. 마르크스강 슛! 어, 자책골이네요. <laughs> 야, 골은도 이렇게 있네요. 안 건드렸으면 나가는 거였는데 수비 받고 굴절되면서 들어갔네요. 신의 자책 골로, 벌써 3대0이 됩니다. 어... 네. 첫번째 슈팅이 나왔네요. 하지만 너무 약했습니다. 마르 o 스가 슛! o 네, 4대 0을 앞서가는 PSG. 네, 한 경기, 한 팀에서 사, 4점으로 넣은 건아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월드 클래스 난이도에서는 아마도 처음인 것 같습니다. 스파르타크 모스크바는 한없이 무력했습니다. 이렇게 멀티골을 만들어낸 PSG 점수는 어, 어느덧 4대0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예4 제, 카마라 오또 뚫렸어요? 슛! 오헤트트릭 노려볼만 했어요 네, 크로스 일단 걷어냈습니다 코너킥 상황, 이렇게, 종료가 되고, 다시 한 번. 예, 여의치가 않네요. 그래도, 러시아 명문 팀인데, 1점이라도 넣어야 하는 입장에, 스파르타크 모스크바. 오! 예, 야유도 차 나오지 않는걸 보니까, 그러려니 하는, P.S.G. 관중들이네요. A.I.가 좀 아쉽네요. A.I.가 좋았으면 볼을 잡고 중앙으로 갔을 텐데 어쨌든 스파르타크 그 모스크바가 추격골을 넣었습니다. 네, 너무 공격적으로 가다가 일격을 맞았네요. 예. 사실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죠. 공격하다가 이럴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점수는 4대1입니다. 예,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어, 바로 올리고 슛아 지금은 오프사이드네요. 카마라 오저쳤어요 여기서 아 하하하 또 자책골이네요. 5대 1. 헤 <laughs> 스파르타크 모스크바 또 자체 골 와, 이건 헤더를 정말 잘 넣었네요. 이건 도저히 못 막습니다. 네, 스파르타크 모스크바, 안쓰비네요. 점수는 5대1입니다. 오오오. 코너킥 상황입니다. 일단 막아냈네요 스피드 대결 마르코스 강아 이거 슛 해트트릭을 만들어내네요 점수는 6대1입니다 와 이렇게 많이 넣었던 처음입니다 월드클래스에서 스파르타크 모스크바는 만신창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체 골 2골을 넣었지 게다가 한 선수에게 해트트릭까지 당합니다. 스파르타크 모스크바에 굴욕을 안겨준 PSG 마르코스 강은 이번 경기에서만 3골을 넣었네요. 점수는 6대 1입니다. 모스크바, 마지막 공격이 될것 같아요. 슈팅 못 때리게 해야죠. 막아냈습니다. 네. 여기서 경기 종료해야죠. 네. 6대1로 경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예. 토너먼트 라운드로 가게 되었고, 네. 스파르타크 모스크바에겐 상당히 치욕적인 날로 기록이 될 겁니다. 6대1 하니까 왜 PSG가 바르셀로나한테 깨진 스코어가 생각이 나죠? 어쨌든, 기념보를 받는 마르커스가 손가락에 꽂아요 예. 굉장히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준 PSG 스파르타크 모스크바를 6대1로 제압을 해버립니다. 예. 평점은 10점이고 말이죠. 상당히 재미났던 이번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번화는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어주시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여기서 물러나도록 할게요. 감사드립니다.